한번 같이 만들어봐요. 뿅! 삐삐 친구들, 오늘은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 같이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노란색 종이랑 녹색 종이랑 갈색 종이가 필요한데, 노란색 종이는 색종이 사분의 일만한 사이즈 요만한 거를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등분을 또 한 거예요. 요만한 사이즈가 되게 해서 한번 같이 접어 볼게요. 먼저 이렇게 색종이를 작게 자른 거를 먼저 이렇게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접어주는 거예요. 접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가로로 한번, 이렇게 세로로 한번 접어줘요. 가로로 한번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 해서 이렇게 X 모양으로 접었어요. 접은 다음에 이 끝부분을 이 중간 접힌 부분까지 이렇게 올려서 접어줘요. 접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올려서 접어. 이렇게 올려 접은 다음에 이 끝부분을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는데, 여기 끝부분을 여기, 여기까지 맞춰서 올려서 접어볼게요. 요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서 접어줘요. 이렇게 끝부분을 가운데까지 접어준 다음에 접은 걸 다 펴. 여기도 펴버려. 핀 다음에 이 끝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넣으면 이렇게 접혀요. 접힌 거를 펴서 같이 한꺼번에 두 개를 이 앞에 걸로 감싸서 이렇게 해줘요. 다시 X 모양으로 접어주고 X, X 접어주고 그 다음에 펴. 그 다음에 X 끝부분을 가운데로 모아서 올려줘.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접어 올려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가운데로 올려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 펴. 피고 이 끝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접힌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줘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아까 여기 접었던 이 앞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두 개 같이 접어서 한꺼번에 감싸서 요 안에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종이가 있으면 먼저 이렇게 가로 세로로 해서 X자 모양으로 접는다. X 모양으로 접어주고, 접어준 걸 펴서 이 끝점을 가운데로 올려서 접어준다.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주고, 이 끝부분을 이 중간에 이 부분까지 여기까지 올려서 이렇게 접어준다. 그 다음 펴서 다 펴. 핀 다음에 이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눌러줘요. 눌러서 올려주면 이렇게 접히죠? 접힌 거를 요 앞에 이 접힌 부분을 넣어서 같이 한꺼번에 감싸주면 돼요. 이렇게. 총 몇 개 만들었냐면 셋, 넷, 다섯 개. 이거는 그냥 만들게요. 빨리. 빼삐 친구들 이렇게 여덟 개가 만들어졌으면 이렇게 한쪽은 뾰족하고 한쪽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요거를 들고 연결해주면 되는데, 이거를 풀을 발라서 하나씩 고정해주면서 해줄게요. 이 끝부분에다가 살짝 풀을 발라가지고 요 안에 여기 중간에 빈 공간 있잖아요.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딱 이렇게 들어가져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살짝 풀 발라서 빈 공간에다가 여기 사이 공간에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면 돼. 이렇게 해서 쭉 연결하면 해바라기 끝에 테두리 노란 게 만들어져요. 연결돼서 이렇게 밀어 넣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가 해바라기 모양이 됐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뼈는 여기다가 이렇게 모양 넣어줬는데 여기다가 안에다가 사진 같은 거 넣어줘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색깔 종이를 이 속 안에 붙여줄 건데 그래도 체크가 있으면 좋으니까 해바라기 안에 모양처럼 먼저 이렇게 절반 접어주고 그 다음에 절반 접어주고 절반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절반 접어줘야 되니까 올려서 절반 접어주고 이쪽도 절반 접어주고 그냥 같이 접어줄까요? 이렇게 해서 절반 접어줄게요. 펴주자. 그리고 이렇게 이쪽 세로로 돼 있어 가로로도 해줘야 되니까 또 접어주고 그다음에 접어주고 접어주고 이쪽도 해줄게요. 절반 접어주고 그다음에 또 올려서 접어주고. 아니면 이거 하기 힘들면 그냥 검정색 사인펜으로 이렇게 체크 모양으로 그려줘도 돼요. 이렇게 굳이 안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딱 대봐요. 거의 사이즈가 원래 딱 맞는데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양 끝에를 접어서 안쪽으로 넣어주면 되긴 하거든요. 살짝만 자를게요. 조금씩만. 조금씩만 잘라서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끝에 보면 사각형을 대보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살짝 안으로 접어서 넣어줄게요. 짜라란! 해바라기 완성! 여기다가 이렇게 이파리랑 줄기랑 같이 붙여주면 좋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녹색 색종이를 이용해서 대충 이렇게 남는 녹색 색종이 이용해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가 풀칠 한번 해주고 풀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너무 두껍다 그러면 한 번 더 접어줘도 되고 삐삐 친구들이 막 맘대로 해주면 돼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좀 더 얇게 해줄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해서 한번 꾹 눌러주고 풀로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붙여준 다음에 여기 나뭇잎도 같이 해주니까 이렇게 조그만한 사이즈를 아까 이거 요만한 사이즈 해바라기 접을 때처럼 똑같이 요만한 사이즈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중간을 접어줘. 대충 이 정도 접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접어주면 이 지금 요 중간에 이렇게 접은 선이 이렇게 있으면 요 선보다 조금만 더 앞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요 정도 두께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되게 이렇게 중간으로 모양만 나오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나뭇잎 모양이어야 되니까 여기 살짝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접어주고 여기도 살짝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살짝 뾰족하게 접어주자. 이건 나뭇잎 모양은 그냥 친구들 편한 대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여기도 여기 아까 조금 길게 남겨놓은 게에다가 이렇게 풀 발라서 여기다 끝에다가 살짝 이렇게 붙여줘요.
이렇게. 해바라기 완성! 이렇게 해바라기를 만들어주고, 만약에 해바라기에다가 그림 붙여주고 싶으면 해바라기 눈 붙여줄까요?